궁금한 게 정말 많아. 왜? 알고 싶은 것도 많아. 뭐? 우리는 궁금해 마을의 친구들. 깨미 깨미 부카채카 깨미 깨미 부카채카. 뭐든지 찾아줄게. 뭐든지 알려줄게. 깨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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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카채카. 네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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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자 네모 네모
스케치북 네모 네모. 깨미 빨리.
아, 공룡알 네모 네모. 왜? 깨미, 공룡알은 네모가 아니고 동글동글이지.
좋아. 그럼 이번엔 동그란 거 찾기 해볼까?
우와, 좋아 좋아. <laughs> 그럼 나부터.
동글동글 동글동글
사과 동글동글
통통공 동글동글. 깨미 빨리 좀 하라니까. 어? 어?
우와, 이거. 와, 바퀴네. 어디서 굴러왔지?
글쎄, 무슨 바퀴지?
궁금하다, 깨미.
아, 우리 이 바퀴가 무슨 바퀴인지 찾아볼까?
아, 좋아. 그럼 뭐든지 알려주는 그루터기로 출발! 아리송송 아리송송 알고 싶고 보고 싶고 찾고 싶어. 예! 그루그루 탁탁!
와우!
푸카 푸카 푹푹 난 이 북으로.
체카 체카 책 책 난 책으로.
무슨 바퀴일까?
누가 빨리 찾나? 검색 시작!
찾았다!
정말? 무슨 바퀴인데?
아직은 몰라. 하지만 분명히 이 북 속에 그 답이 있을 거야. 깨미, 준비됐지? <laughs> 좋아, 좋아. <laughs> 깨미 깨미 이북 속으로 야!
바퀴, 바퀴 어딨지? 오잉? 찾았다! 바퀴! 와, 그럼 맞는지 한번 볼까? 이 바퀴는 아니다. 응? 아, 찾았다! 바퀴! 이거? 아니야, 깨미. 좀 더 큰 바퀴를 찾아봐. 우와, 멋지다. 우와, 바퀴다, 바퀴. 우와, 큰 바퀴 깨미 찾았다. 우와, 정말 크다. <laughs> 어디 비교해볼까? 어, 다르네.
나 좀 봐라. 나 정말 바퀴 많지? 혹시 내 바퀴 찾는 거 아니니?
아니야. 트랜스포터보다는 바퀴 굵기가 더 얇은 걸 찾아야 해. 응? 저기, 저기. 이거 맞지? 비슷하긴 한데. 그럼 어디 한번 볼까? 우와, 찾았다. <laughs> 잘 찾았어, 깨미. 자전거 바퀴였구나. <laughs> 자전거 바퀴 동글동글.
아우, 내가 먼저 찾을 수 있었는데. 가만, 자전거 바퀴라. 아, 여기 있다. 깨미, 이번엔 이 채카가 재밌는 자전거들을 구경시켜줄까?
우와, 재밌는 자전거? 좋아, 좋아.
그래. 자, 그럼 깨미 준비해.
좋아, 좋아. <laughs> 깨미 깨미 책 속으로 야! 우와, 뭐지?
맥밀런 자전거야. 옛날 1839년 영국에서 만들어진 나무 자전거지.
우와, 말 모양이다, 말. 오잉? 이게 뭐야?
그것도 자전거야. 옛날 1871년 영국에서 만든 오디너리 자전거. <laughs> 정말 재밌게 생겼지?
아저씨 위험해요.
걱정 마. 자전거 묘기를 보여주시는 거야.
우와, 발로 바퀴를 돌려. 우와, 진짜 잘 탄다.
그렇지? 하지만 절대 따라하는 건 위험해.
여기도 자전거 있다.
이건 산에서 타는 자전거야. 울퉁불퉁 산에서 이렇게 멋지게 탈 수 있어.
우와, 멋지다. 오잉? 자전거 정말 많다.
<laughs> 누가 누가 바퀴 빨리 돌리나 한번 볼까? 준비 땅!
우와, 빠르다 빨라. 힘내라 힘, 힘내라 힘. 우와! 자,
<laughs> 깨미, 자전거 구경 재밌었지?
응. 동글동글 바퀴 달린 자전거. 깨미도 타고 싶어.
좋아. 그럼 이 부카가 태워주지.
정말? 부카 자전거 탈 줄 알아?
아니, 오늘부터 연습하려고.
에? <laughs> 깨미, 자전거 타려면 한참 기다려야겠는데? 부카가 좀 느리잖아.
뭐? 채카 너?
<laughs> 우와, 깨미 카드다.
응? <laughs> 자전거랑 깨미네.
어? <laughs> 깨미 자전거 좋아 좋아. <laughs> 여기다 붙여야지. 자,
찾았다. 알았다. 동글동글 바퀴 찾아 찾아. 재미있고 멋진 자전거 찾았다. 찾았다.
깨미 카드 이만큼 모았다.
어?
<laughs> 그렇게 모아서 뭐 할 건데?
응, <laughs> 똑똑한 오리 될 거야. <laughs> 부카채카처럼.
뭐? 깨미, 넌 오리가 아니라 공룡이라니까. <laughs>
어? 응. <laughs>
궁금한 게 정말 많아. 왜? 알고 싶은 것도 많아.
뭐? 우리는 궁금해 마을의 친구들 깨미 깨미 부카채카 깨미 깨미 뭐든지 찾아줄게. 뭐든지 알려줄게. 깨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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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카채카.